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섬네일 만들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채널을 실행하고요. 그 다음 내 채널에 가서 비디오 매니지먼트가 있어요. 이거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동영상 올리는 게 있죠. 올리는 거를 이제 요거를 클릭하면 수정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수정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썸네일을 만드는 게 있습니다. 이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동영상을 실행을 하고요. 동영상을 실행해서 내가 필요한 영의 썸네일 화면에 가서 이 저장된 것을 이제는 가지고 갈 겁니다. 망고보드에 지금 현재는 제가 로그인되어 있으니까 템플릿에 가서 썸네일, 유튜브 썸네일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내가 필요한 화면의 양식을 한번 불러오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게 아무나 있는 달고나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템플릿 편집하기. 여기서 제가 이 사진을 이제 가지고 와야 되겠죠. 먼저 제가 유튜브라고 하면 쓰면 되겠죠. 글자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한 자만 선택해서 U자라고 넣으면 이 글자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튜브, 유튜브. 그 다음에 여기서 게임이라고 있죠. 유튜브, 그 다음에 게임인데 이 게임이 유튜브 이걸 글자로 옮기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 게임을 섬네일 제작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썸네일이 너무 크죠? 그래서 좀 줄이고 이것을 글자를 이렇게 유튜브, 다음 썸네일 제작을 썸네일 제작 이렇게. 그 다음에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Yes, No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 쿠킹에 여기는 제가 쿠킹 키드에 필요 없는 건 안 돼. 지워버리죠. 이것도 지워버리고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이것도 뭐 지워버리면 안 되겠습니까? 그 다음 제가 사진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업로드는 어디에 있느냐면 파일을 눌리시고 제가 시작 스크린을 눌러 놨으니까 이게 내 문서에 사진에 가면 스크린샷이라고 있습니다. 스크린샷을 클릭해서 열기 하면 올라가게 되겠죠. 이것을 이렇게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내가 모양에 맞춰서 확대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스크린샷을 가지고 왔죠. 채널 맞춤 뭐 이렇게. 그 다음 이 그림을 맨 뒤로 한 칸 아래로 하면 이렇게 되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흰 글씨가 되니까 유튜브의 글자가 안 보이죠? 그래서 유튜브의 글자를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텍스트 색상을 흰색이 아니고 이 색으로. 그 다음 썸네일 제작이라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 제작에서 색상을 이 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올리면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제작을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난 다음 언제나 제목을 저장해야 되죠. 섬네일 이렇게. 그럼 저장. 그 다음 단계가 다운로드예요. 하기 JPG 다운로드. 다운로드 가면 이게 폴더를 열면 다운로드 폴더에 가가 있습니다. 썸네일이라고요. 그러면 이거를 제가 유튜브에 가서 고치면 되죠. 그래서 이게 내 채널에 가서 video manage, 이 비디오를 수정하고 여기다가 클릭해서 다운로드 가서 썸네일 JPG를 열어서 이렇게 하면 꼭 해야 될 게 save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change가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Your change, New YouTube 이렇게 하면 my 이렇게 바뀐 게 보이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거 하실 수 있겠죠? 썸네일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이게 마우스를 클릭하고 그래서 변화를 주면 이번에는 유튜브 뭐 월드나 뭐 이런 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썸네일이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